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T 전문 리뷰 채널 앱과사전입니다.
오늘의 앱과사전 컨텐츠는 뭔가요?
제가 작년부터 계속 무선 카플레이를 쓰고 있잖아요. 기존에 구입했던 제품을 매일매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기존에 제작된 카플레이 관련 영상은 기능에 대한 개봉기 정도만 있는데 진짜 많이 써본 제가 사용 후기를 한번 알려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래요. 미니 씨는 카플레이를 정말 잘 사용하는 것 같던데 과연 long-term 사용기의 결과 좋은 점이 더 많을지 단점이 더 많을지 궁금하네요.
일단 제가 느낀 장점부터 한번 설명해 볼게요. 무선 카플레이를 쓰는 이유인 이거 하나로 솔직히 다 설명되는데요. 선정리가 돼서 차에서 손이나 시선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차에 탔을 때 폰을 꺼내지 않고 가방이나 주머니에 있어도 상관이 없으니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지난번에 샤오미 청소기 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잘 정돈된 환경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시거잭에 짧은 선으로 연결해서 유지할 수 있는 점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카플레이를 유선으로 쓰지 않는다. 이거 하나로 다른 단점도 다 커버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단점이 무엇인지 그렇지만 들어보지 않을 수 없죠. 오랜 기간 사용하시면서 느낀 단점, 그럼 또 뭐가 있어요?
네, 너무 장점만 말하면 광고 같으니 하루 매일 한 2시간 정도 제가 사용하고 있었는데 사용해보면서 느낀 아쉬운 점은 이제 첫 번째, 오디오 delay 부분입니다. 솔직히 통화하는 데는 delay가 저는 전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가끔 차에서 누구를 기다릴 때라든지 할 때 시동을 켠 상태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입 모양이랑 화면이랑 안 맞으니까 이건 너무 불편했어요. 이거는 영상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놨으니까 한번 보시죠.
하지 마요. 그대 추억하기보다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와.
오디오 delay가 사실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문제가 있긴 하더라고요. delay로 인해서 간혹 둘이 대화를 하다가, 그러니까 통화로 대화를 하다가 말이 겹치는 상황이 가끔 생기는 것이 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통화 품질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두 개 가지고 있는데요. 2.0, 3.0이라고 불리는 제품. 저는 차에서 통화할 일이 많아서 거의 매일 통화를 하는 편인데 이게 딱 한 15분 정도 넘어가면 갑자기 노이즈가 생겨요. 근데 이게 폰 때문인지 이 카링킷 기기 때문인지는 아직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딱 15분쯤 되면 잡음이 나고 점점 더 심해져요. 그래서 전화를 끊고 다시 또 통화를 하면 멀쩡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봉구님과 한번 만나서 직접 한 30분 정도 연속으로 통화 테스트를 했는데 또 멀쩡해요. 이건 아래 영상 한번 보시고요. 케바케인 것 같아요.
통화를 짧게 하시는 분들은 큰 문제 없겠지만 업무 등으로 인해서 장시간 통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이것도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잘 안 들려서 전화를 다시 걸어야 한다거나 이런 상황 말이에요.
제가 느낀 실사용 후기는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순정으로 들어간 무선 카플레이도 아닌데 이 정도라도 해주는 게 어디냐라는 생각이 들고, 전 아직도 만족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아직도 주변에서 물어보면 제가 구매를 추천하고 어디서 구매하는지 잘 알려주고 있어요.
저도 만약에 차를 바꿔서 유선 카플레이가 되는 차량을 구입한다면 바로 이 카링킷을 구입해서 사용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아무래도 조금 불편함이 느껴져요. 저도 물론 앱바라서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겠지만요.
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